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지만 꼭 알아둬야 할 이야기입니다. 바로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어 파면될 경우 어떤 절차가 뒤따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헌법재판소의 결정 그리고 즉시 파면. 먼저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가결되면 헌법재판소가 이를 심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재판관 아홉 명 중 여섯 명 이상의 찬성으로 탄핵 인용이 결정되면 그 순간부터 대통령은 즉시 파면됩니다. 즉 헌법재판소의 판결 선고가 끝나자마자 대통령의 권한은 모두 사라지고 더 이상 국정을 운영할 수 없습니다. 이. 대통령 권한대행 체제 돌입. 그럼 나라가 갑자기 멈추는 걸까요? 아닙니다. 헌법에 따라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게 됩니다. 대통령이 공석이 되는 경우를 궐위라고 하는데요. 이 궐위 상태가 발생하면 국무총리는 대통령이 할 수 있는 모든 권한을 임시로 수행합니다. 예를 들면 외교, 군통수, 긴급명령권 등 말이죠. 삼. 육십 일 이내 반드시 대통령 선거 실시. 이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헌법 제육십팔 조 제이 항에 따라 대통령이 파면되면 육십 일 이내에 대통령 선거를 반드시 치러야 합니다. 즉 탄핵이 인용된 날로부터 최대 두 달 안에 새로운 대통령을 뽑아야 하죠. 이 선거는 일반적인 오 년 주기의 대선이 아니라 조기 대선입니다. 그래서 선거 일정도 매우 빠듯하게 돌아갑니다. 사. 선거 준비와 대선 일정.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일을 공고하고 후보자 등록부터 선거운동, 투표까지 모든 일정을 빠르게 추진합니다. 보통 몇 달에 걸쳐 준비하는 대선을 약 한 달 반 정도의 짧은 시간에 치르게 되는 겁니다. 후보들도 매우 촉박한 일정 속에서 선거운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시기의 정치권은 말 그대로 초긴장 상태에 들어가게 되죠. 오. 새 대통령 당선 즉시 임기 시작. 자, 그럼 조기 대선에서 대통령이 당선되면 어떻게 될까요? 기존 대선과는 다르게 바로 다음 날부터 임기를 시작합니다. 별도의 취임식 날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당선이 확정되는 순간부터 대통령 권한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기준으로 오 년 단임제 임기가 시작되죠. 육. 실제 사례 박근혜 전 대통령. 실제 사례도 하나 짚어볼까요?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인용 결정으로 파면됐고 그로부터 육십 일 이내인 오월 구일에 조기 대선이 치러졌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어 다음 날인 오월 십일부터 임기를 시작했죠. 마무리. 정리해보면 대통령이 파면되면 국무총리가 권한대행 육십 일 이내 조기 대선 새 대통령 당선 즉시 임기 시작. 이렇게 국정의 공백을 최소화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정치가 아무리 혼란스러워도 헌법은 그 상황에 대비한 절차를 마련해 두고 있다는 점. 참 다행이죠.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